나 아프니까 고쳐주세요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어요. 예, 저는 저 해방 다음에 다음해인 천구백사십육 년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학교는 대학에서 천문학을 전공하고 사회생활을 하다가 사십이 되기 전에 오대산과 설악산 가운데 있는 깊은 오지 마을로 은퇴를 한 게 아닌데 사람들은 은퇴를 했다 그러고 난 제이의 창조를 하기 위해서 그 산속 마을로 들어갔어요. 아, 내가 한약방을 하니까 화전민 마을들이 가지고 있는 약초 지식이라든지 우리가 몇백 년 동안 내려오던 민간 처방이라든지 거기에 뭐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초 공부, 한약 공부를 하려고 거기 들어가서 한약방을 차린 겁니다. 산골 마을에서는 약초를 안 먹더라고. 산삼도 안 먹더라고. 그래서 도시에서 산삼 좋아하고 먹는 거지 자기들은 캐면은 그냥 팔고 저 이 상처난 건 돈이 안 되는 건 아무나 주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약초의 개념이 상당히 틀리더라고. 결국 그 사람들이 그냥 병이 나면 그냥 밥 먹고 가만히 앉아서 고치지 뭐 그렇게 뭐 약초를 삶아 먹는다든지 그런 거로 고치질 않더라고요. 아, 그런데 그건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그 건방진 생각이에요. 사람은 다 똑같아요. 서울 한복판에서 일을 하나 산속에서 일하나 똑같은 거예요. 스트레스라는 건 돈을 먹으려고 해서 생기는 게 스트레스인데 그 사람들 열심히 저 농사 잘 지으려고 애를 쓰고, 예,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애쓰려고 그건 도시가 생각하는 그런 거는 완전히 틀린 거예요. 똑같습니다. 사람이 어디서 살거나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니까 전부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이런 거였는데, 근데 그 사람들 특징이 아픈 거를 별도의 질병으로 봐서 눕, 눕는다기보다 그냥 아프면 아픈 대로 급하면 나한테 와서 응급처치를 하고 그냥 바-, 새벽에 이 해군 밭에 나가 일을 하는 거 있죠. 그래서 그 많이 아픈 할머니들 말이 있어요. 나한테 들렸다가 눈도 잘 안 비고 밭에 나가서 힘드는데 그냥 밭에 나가서 밭두렁에 엎어지고 맺히고 하다가 보면은 해가 쭉 올라오면서 그때부터 안 아파지기 시작한다고. 내가 그, 그 할머니 말이 참 인상 깊더라고. 우리 지구가, 지구가 기압 차이가 생겨서 고기압에서 저기압에서 바람이 불어가면서 생명체가 유지하듯이 우리가 아파도 자꾸 나가서 일을 하니까 우리 몸에 기운순환이 돼가지고 아픈 게 없어지는 거예요. 아프다는 건 기가 정체되어 있는 상태니까.
환자에게 답이 있다는 건 우리가 아프면, 아프면 무조건 의사에 가서 나 아프니까 고쳐주세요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어요. 이발사한테 나 머리 깎을까요? 그러면 깎아야지 그런대요, 다. 의사한테 나 아픈데 좀 찾아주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의사한테 가서 병을 찾기 전에 내가 가만히 생각하는 거예요. 내가 지금 많이 아픈데 아픈 원인이 뭘까? 그 원인을 내가 생각해 봐야 돼요. 무조건 사람이라는 게 지구가 순환이 되듯이 내가 자꾸 걷고 숨 잘 쉬고 저 먹는 숭늉 잘 먹고 그러면 몸이 낫는 건데 그걸 자꾸 내 몸을 남한테 맡기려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정보 때문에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라. 그냥 아프면, 배가 아프면 일단 쉬면서 쉬면서 단순하게 숭늉을 먹으면서 천천히 걷고 호흡하면 되는데, 우리가 답답하면 한숨을 푹 쉬면 좀 좋잖아요. 한숨을 푹 쉬는 게 그게 바로 출장식 호흡이라고. 그리고 지구 순환이 되듯이 내가 한참 갔다가 보면 이 아프던 게 저절로 없어져요. 순환이 돼가지고. 그리고 물도 좋다는 음식이나 이런 거 먹을 게 아니라 그냥 숭늉을 먹으면 그 숭늉의 모든 성분들이 우리 몸을 잘 순환을 시키고 독소를 빼게 하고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런데 숭늉 마시기, 걷기, 호흡하기는 이게 너무 돈이 안 드는 거라. 사실은 신의 은총인데 그것만 잘하면 모든 병들을 고칠 수가 있는데, 근데 사람은 무조건 비싼 거를 찾잖아요, 일단. 그리고 비싼 데 가서 약을 먹고 음식을 먹고 그래가지고 자기 몸을 맡기다가 보니까 점점 나는 없어지고 딴 사람 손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선 나 자신을 둘러보고 내가 숨 잘 쉬고 물 잘 먹고 잘 걸어 다니면서 나를 살피다가 보면은 나를 알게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만 싼 게 비지떡이다, 싼 건 안 된다. 도대체 공기가 비지떡도 아니고, 예? 숨 쉬는 게 비지떡도 아니고 걷기가 비지떡도 아니거든. 우리가 돈 하나도 안 드는 이거로 일단 내 몸을 추스를 필요가 있어요. 나, 내 몸에는 스스로 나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다 있는 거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보고 그 안 되는 거는 딴 사람한테 그때는 상담하는 거죠. 실제로 약이라는 건 뭐냐면 약에 있는 독을 쓰는 거예요. 영양제라는 것도 영양제에 있는 독을 쓰는 거거든요. 좋은 음식이라는 것도 좋은 음식에 있는 독을 쓰는 거라고. 그 독을 우리 면역력이 소화를 시킬 수 있으면 그게 약이지만, 소화를 시킬 수 없으면 다 독이 돼요. 환자는 뭐냐면 면역력이 극도로 약한 사람이잖아요. 약한 사람은 좋은 약일수록 좋은 음식일수록 몸에 해로운 거예요. 인체에 가장 해롭지 않은 게 우리가 오천 년 동안 먹은 게 숭늉을 먹었는데 숭늉에는 블랙 카본이라고 해서 몸에 독소들을 잡아가지고 소변을 나가게 하고 그 쌀 속에, 그 밥 속에 있는 영양소가 우리한테 큰 힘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거로 몸의 독소를 빼내면서 그 영양을 취하다가 보면 몸이 순환이 되면서 하나하나 기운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숭늉을 상당히 업신여기는데 앞으로는 제삼의 혁명이 될 수도 있어요. 뭐 집에서 먹는 숭늉이 있는데 그 숭늉을 조금 더 밑바닥에 늘어, 저, 늘어진 누룽지가 한 오십 퍼센트 탄 거라면은 그거를 갖다 팔, 구십 퍼센트 더 태워가지고 그걸 끓이면은 까만 숭늉이 나오거든요. 그 물이 우리 몸에 독소, 독소도 빼내고 오히려 그렇게 끓여서 영양소도 우리 인체에 더 접근하기 좋은 영양소가 들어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픈 사람들은 좋은 거, 비싼 거 이런 걸 먹는 것보다 그렇게 단순한 거를 먹고 호흡을 잘하고 잘 걷고 하면서 몸의 기본을 다져나가야 되죠. 몸에 나쁘다고 하는 건 동물성 지방질, 단백질 이런 게 나쁜데 인간이 옛날부터 성경에도 나오지만 태운 곡식을 많이 썼어요. 커피나 녹차도 태운 곡식이거든요. 커피콩을 까맣게 태워서 전 세계가 먹고 염소도 먹지 못하는 독초를 까맣게 태워서 우리가 녹차라고 먹거든요. 그런데 커피도 좋고 녹차도 좋지만 녹차나 커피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. 커피나 녹차는 한 잔을 먹으면 한 잔 반의 수분이 배출돼야 돼요. 결국 탈수 현상이 생기거든요. 우리가 아프다는 거, 늙는다는 것은 세포의 수분 부족이에요. 그러니까 우선 첫째로 늙는다는 게 세포의 수분 부족이고, 두 번째 아프다는 것도 역시 세포의 수분 부족이에요. 가뜩이나 수분이 부족해서 아픈데 커피나 녹차를 먹어가지고는 더 아프게 되는 거죠. 이럴 때 숭늉을 마시면 수분도 보충하고 독소도 해독을 시키고 영양도 보충하고 일거삼득의 효과가 있는 게 숭늉이에요.